100% 천연 편백 원액을 여기 이제 넣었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되게 전기선이 많습니다. 저희 집은. 빼서, 자, 요거를 꼽고, 자, 전원을 켜고, 자, 이거를 넣었으니까 이제 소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에 소독. 자, 리모컨. 잠깐만, 전원을 꼽았, 어떻게 하는 거지? 저기다 꼽았기 때문에 여기 전원이 들어왔는데, 근데 전원이 들어왔는데 여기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불이 안 들어오네. 열이 받아야 되나? 리모컨 한번 빼야 되나? 앞으로 쭉 쭉 뺐고, 열이 받아야 되나? 왜 안 되지? 새 건데. 자, 이게 지금 이게 엄청 빡빡합니다. 지금 돌리는 게 이게 잘 안 돌아가지네. 뭐야 도대체, 뭐 어찌 쓰는 거야 도대체? 응? 안 됩니다. 이거 쓰는 방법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이거 넣었는데, 응? 여기 액체를 그러면은 두 개 다 동시에 눌러도 안 되고, 얘를 받아야 되나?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저 얘를 좀 밝게 해본 다음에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어떻게 좀 저 양로원 같은 데가, 됐다. 여기 불이 들어왔다. 저 연기 나오나? 자, 연기.
자, 다시 시작. 응? 아, 뭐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 연기는 왜 안 나오지?
냄새.
잠깐만. 연기가 나와야 되는데. 얼씨구. 아, 안 되는데. 또 왜 이러지? 여기 전원 들어왔고 저기 전원이 갑자기 또 꺼지고. 일단은 안 되니까 다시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뜨거. 어, 뜨거. 오, 오, 물집 금세 살짝 돼 있는데 여기 물집이 금세 잡혔네요. 자, 불 들어왔으니까 다시 한번 더. 자, 연기가 막 나와야 되는데 연막이 안 나오네. 연막이 바람은 나오는데.
어, 나오잖아.
어? 연기가 안 보여.
연기는 안 나오는데 나오네. 아우, 냄새.
인터넷에 보면 연기가 막 나오는데. 아, 좀 연기 좀 나와라 좀. 아, 그래야 뭐. 또 꺼졌다 이거. 아, 왜 이래 이거. 또 꺼졌네. 아, 나 저 또 꺼졌습니다 지금. 연기가 안 나오고. 아, 이거 좀 다시 또 기다려 봐야 되겠네.